자, 소리 없습니다. 시작.
저는 이에스티피 유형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아이엔에프제이 강성민입니다.
통일할까요? 그냥 유형만 해주세요.
아이엔에프, 아이엔에프제이입니다.
저는 아이엔에프피 인프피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인프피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아이엔티제이입니다.
네, 아이엔티피입니다.
저는 아이에스에프제이 유형입니다.
저는 아이에스에프제이고요.
저는 아이에스에프피입니다.
저는 아이에스티제이입니다.
저는 아이에스티피입니다. 와.
저는 이엔에프제이입니다. 마, 맞죠? <laughs> 이엔에프제이입니다.
텐션 올려야 되는 프로인가요? <laughs> 네.
할게요.
<laughs> 근데 내가 도레미파솔을 못 맞춰, 음을. 도, 레, 미, 파, 솔. <laughs> 안녕하세요. 저는 엔프피입니다. 이엔에프피.
저는 엔티제이, 이엔티제이입니다.
안녕하세요. 이엔티피입니다. 와.
<laughs> 저는 이에스에프제이로 나왔고요. 네, 이름은 이강평이라고 합니다.
네, 이에스에프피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이에스티제이 정서연입니다.
나름 최선을 다한 유, 유혹이었는데.
그 사람한테 간택당하기를 약간 바라는 편이에요.
아, 내가 진짜 개 티엠아이를 하고 있었구나 이러면서.
이제까지 한 번도 실패한 적은 없었어요.
디테일한 거에 많이 신경 써서 좀.
일단 최대한 그 사람이 모르게끔.